자, 이번 시간에는 에라토스테네스의 지구 크기 측정 방법입니다. 에라토스테네스는 두 가지 가정을 했는데요. 첫 번째, 지구는 완전한 구형이다. 그리고 두 번째, 지구로 들어오는 햇빛은 평행하게 들어온다. 자, 에라토스테네스가 지구의 크기를 측정하기 위해서 사용한 원리는 이것입니다. 바로 호의 길이는 중심각에 비례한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 하면은 반지름이 R인 원이 있고 중심각이 세타인 부채꼴이 있을 때 이 부채꼴의 호의 길이를 L이라고 가정을 하면 이 호의 길이 L은 중심각의 세타의 크기에 비례한다라는 거죠. 즉, 중심각이 360도일 때 호의 길이는 원의 둘레에 해당합니다. 그래서 2파이 r이 되겠죠. 이때 360도 대 2파이 r은 중심각이 세타일 때 호의 길이 L과 같다라는 비례식을 세울 수 있죠. 에라토스테네스는 도서관에서 한 책을 읽게 되는데요. 그 책에 나온 내용 중 하나가 하진날 정오에 시에네라는 곳에서 막대를 세워놓으면 햇빛이 수직으로 들어와서 우물 끝까지 빛이 비친다. 즉 그림자가 생기지 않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에라토스테네스는 자신이 살고 있는 알렉산드리아에서도 똑같은 결과가 일어날지 궁금했습니다. 그래서 같은 날, 하진날 정오에 알렉산드리아에 나무 막대를 세우고 햇빛이 들어올 때를 봤더니 알렉산드리아에서는 그림자가 생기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면 시에네에서는 그림자가 생기지 않는데 알렉산드리아에서는 왜 그림자가 생겼을까?
에라토스테네스는 이 이유가 지구가 둥글기 때문이다 라고 생각을 했고 이 원리를 이용해서 지구의 둘레를 계산하게 됩니다. 에라토스테네스는 앞에서 세운 가정과 원리를 이용해서 지구의 둘레를 측정합니다. 반지름이 R인 지구에 시에네가 있고 이 시에네로 들어오는 햇빛은 수직으로 들어오더라. 그리고 같은 날에 알렉산드리아에서는 역시 햇빛이 나란하게 들어오죠. 그래서 그림자가 생기더라. 알렉산드리아와 시에네 사이의 중심각을 세타라고 하고 알렉산드리아와 시에네 사이의 거리를 L이라고 가정을 한다면 앞서 세운 원리를 이용해서 이런 비례식을 만들 수 있습니다. 360도 대 2파이 R은 세타 대 L이다. 2파이 R이 바로 지구의 둘레에 해당합니다. 그러면 지구 둘레에 대해서 정리를 해보면 지구 둘레 곱하기 세타는 360도 곱하기 L이다. 그러면 지구의 둘레는 세타분의 360 곱하기 L이 되죠. 그럼 지구의 둘레를 계산하기 위해서는 세타 값과 L 값을 알아야 하는데요. L 값은 바로 시에네와 알렉산드리아 사이의 거리에 해당합니다. 에라토스테네스는 사람을 시켜 알렉산드리아에서 시에네까지 걸어가게 합니다. 그래서 한 보폭당 거리를 계산하여 시에네와 알렉산드리아 사이의 거리를 측정하게 되는데요. 오늘날의 킬로미터로 환산을 하면 약 925km 정도 된다고 합니다. 그러면 세타, 즉 알렉산드리아와 시에네 사이의 중심각은 어떻게 측정이 가능할까요? 여러분, 이 부분을 자세히 살펴보면 알렉산드리아에 세운 막대 끝과 그림자 끝을 실로 연결을 하게 되면 각도가 만들어집니다. 이 각도를 세타 프라임이라고 해보겠습니다. 그런데 이 세타 프라임과 중심각 세타와에는 어떤 관계가 성립이 되죠.
햇빛이 나란하게 평행하게 들어오기 때문에 이 세타와 세타 프라임은 서로 억각으로 같은 각을 이루게 됩니다. 즉, 세타는 세타 프라임과 같은 각이 되죠. 억각으로 같은 각이 됩니다. 그래서 막대 끝과 그림자 끝을 연결한 세타 프라임을 측정해 보면 그때 당시 약 7.2도가 나왔다고 합니다. 그러면은 요 값을 대입을 시켜보면 7.2분의 360 곱하기 925km 정도고요. 이 값을 계산하면 약 46,250km가 나옵니다. 실제 지구의 둘레는 약 4만 킬로미터 정도 됩니다. 실제 지구의 둘레와 에라토스테네스가 측정한 지구의 둘레와는 오차가 있는데요. 그 오차는 왜 발생하게 되었을까요? 첫 번째로는 지구가 완전한 구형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시에네와 알렉산드리아는 같은 경도상에 위치하지 않았습니다. 세 번째, 시에네와 알렉산드리아 사이의 거리가 정확하지 않았던 거죠. 실제 지구의 둘레와 에라토스테네스가 측정한 둘레 간에는 오차가 있지만 그 당시의 기술을 생각해 보았을 때 에라토스테네스가 측정한 지구의 둘레는 정확도가 굉장히 높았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